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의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장 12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버가모 교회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는 음란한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2절부터 말씀입니다. 너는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가 사는 곳을 알고 있으니 그곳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이다. 그러나 너는 내 이름을 굳게 붙잡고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사탄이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도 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내가 네게 몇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는 발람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을 용납하는구나. 발람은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고 음란한 행위를 하게 했다. 이처럼 네 안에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므로 회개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당장 네게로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내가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추인 만나를 주고 그에게 흰 돌과 그 돌 위에 쓰인 새 이름을 주리니 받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버가모 교회가 어디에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에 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라는 뜻은 예수님이 진리의 검을 갖고 계시고 주님이 진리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은 바로 너희가 사탄의 왕좌가 있는 곳에 살고 있고 또 안디바가 죽임을 당할 때에도 믿음을 버리지 않은 점은 칭찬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교회가 처해 있는 상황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계시고 알고 계심을, 또 자세한 상황도 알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순교하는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버가모 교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교 앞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는데 잘못된 가르침이 들어온 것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상한 일이죠. 오히려 순교하면서 그 모습을 보고 믿음을 버릴 수가 있는데 그 순교하는 모습을 보면서는 믿음을 잘 지켰던 그들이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믿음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음행을 하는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눈에 띄는 것, 드러나는 것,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작은 것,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우리의 습관들, 그것들을 믿음으로 지키기에는 참 어려운 것을 보게 됩니다. 작은 틈이 점점 점점 벌어지면서 주님과 멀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기가 쉬운 것이죠. 주님께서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시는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교회가 발람의 교훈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셔서 저주 대신 축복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자 발람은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한 계략을 제시하는데요. 민수기 25장 1절에서 3절에 따르면 결국 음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자들과 음행을 하고 그 음행을 통해서 우상을 섬기고 신들에게 제물로 바친 음식을 먹게 되는 그 일들이 일어났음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버가모 교회의 신자들 중 일부가 이렇게 이교 신전 축제에 참여를 하고 우상을 섬기고 또한 이방 신전에서 몸을 파는 여인들과 음행을 저지르는 일들이 자주 일어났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음행이 일어났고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우상과 연합하고 음행을 저질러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잘못된 가르침이라고 학자들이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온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습관들과 문화들이 있습니다. 문화는 진리가 아니라 진리를 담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문화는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문화가 좋은 문화가 있고 나쁜 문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문화를 사용할 것인지 항상 그것을 잘 분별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교회가 지금까지 지켜온 전통과 또한 미덕이 있는 아름다운 전통들, 그 문화가 있는데 그것과 반대되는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특별히 음란한 행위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신체의 음란이 영적인 음란과 관계가 있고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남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순교하는 일 앞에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는데 음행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하나님 앞에 떠나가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래서 사탄은 때때로 우리를 공격하다가 또 회유하기도 합니다. 공격에서 우리가 버티고 나면 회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무너뜨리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다양한 공격이 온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음행이 들어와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리더가 무너지고 그 자리를 내려놓고 분열이 일어나고 교회가 깨지는 일들, 세상의 지탄을 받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주의해야만 합니다. 회개해야만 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당장 네게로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특별히 교회 안에 세상의 가치관들이 들어오고 그 가치관들 가운데서도 음행에 대해서 관대한 부분들, 그것들이 우리도 모르게 들어오면서 가정이 무너지게 되고 교회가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상 제물을 먹어도 된다. 우상에서 섬기는 그 몸 파는 여인들과 함께해도 괜찮다. 자신들의 신앙의 선이 무너지는 것을 모르고 점점 그 선을 내어주고 무너뜨리고 그러면서 타협하고 하나님에서 멀어지는 것들을 경험하는 이 일들, 이것이 바로 버가모 교회에 일어났던 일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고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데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 진리로, 주님의 말씀으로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는 문화와 가르침과 그 풍족을 다 잘라내고 뜯어내고 그것을 없애야 됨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것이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좋아 보여도 좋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 좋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좋아 보이는 것들이지요. 우리는 그것을 잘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귀 있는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됩시다. 이기는 사람에게는 만나도 주시고 흰 돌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흰 돌이라는 것은 구원받은 자의 표시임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임을 의미합니다. 영생을 묘사합니다. 이와 같이 흰색은 구원을 상징하는 것으로 요한계시록에 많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영적인 타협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이 정도는 괜찮다고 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영역을 계속해서 내어주고 믿음을 약하게 만드는데 앞장서는 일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세상의 풍조와 문화와 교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날선 검과 같은 진리를 붙잡고 있습니까? 우리가 자기의 확신에 빠져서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있고 이 정도면 괜찮은 크리스찬이지라고 판단하면서 교만하게 타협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영적인 타협과 방종을 경계하고 예수님 앞에서 회개하며 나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버가모 교회에 주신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봅니다. 우리에게 책망하시는 말씀이 있으면 우리가 마음이 찔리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에 순종하며 회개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들이 건강하게 서게 하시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